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찬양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짐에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어지는 하나님 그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옥토로 바꿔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사탄이 이 말씀을 앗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속에 삶 가운데 근심 걱정을 인해서 이 말씀이 싹이 트어지지 못하는 그런 역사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화면 좀 넘겨주세요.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보는 얼굴도 있고 정말 반갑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026년도 두 번째 주일 예배입니다. 벌써 11일이 지났는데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송구 영신 예배 때 가졌던 그 다짐, 결심들 끝까지 붙들고 가는 2026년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인간은 연약한 존재죠. 부족하고 무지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리마인드를 시켜야 됩니다. 리프레시를 시켜야 됩니다. 늘 새로운 마음으로 늘 새롭게 계속해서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는 이유가 우리는 잊어먹기 때문입니다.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골방에서 혹은 혼자 따로 혼자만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제를 갖는 시간이 정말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또한 혼자서는 신앙생활을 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세우시고 우리가 이 시간 이렇게 함께 나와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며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개인적인 영성생활 그리고 공동체적 생활을 통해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 구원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아멘.
네, 구원은 지금도 이 순간에도 지금 진행 중입니다. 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쉬신 적이 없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어제도 일하셨고 내일도 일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이라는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구원은 무엇인가? 누군가의 죽음으로 죽기 직전에 살아난 것 혹은 죽은 사람을 살려낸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죠. 도움받은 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들 도움을 받으셨죠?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에 도움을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네, 구원 받으신 거죠. 어떻게 보면.
구원은 사람의 손길에 의해서, 사람의 손길에 구원이 있죠. 이 사람의 구원과 하나님의 구원은 질적으로 다릅니다. 똑같은 도움을 주는 것이지만 질적으로 다릅니다. 사람의 구원은 그 순간 도움으로 끝이 나죠. 물에서 누군가가 물에 빠져서 그 사람을 건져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냥 감사와 보답이 있겠죠. 그리고 관계를 이어나가든 안 이어나가든 그것은 그 당사자들끼리의 관계죠. 평생 모르고 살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구원은 그런 거죠. 심지어 사람을 구해줬는데 보따리 내놓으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옛 속담에 물에 빠진 사람 건져내면 보따리 내놓으라는 그런 식. 과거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속담이 발생한 거고, 오늘날에도 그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구조대원들이 심장마비 걸린 사람 심폐소생술 할 때 갈비뼈가, 심폐소생술 하다 보면 갈비뼈가 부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심장을 압박해야 될 것도 맞고요. 근데 심장이 부러질 정도로 심폐소생술을 해서 그 사람을 살렸는데 갈비뼈 부러졌다고 구조대원을 고소를 한 사건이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한 여성이 또 쓰러졌는데 남성이 그 여성의 심장 압박을 했습니다. 나중에 성추행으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이런 일도 있습니다. 사람의 구원이 이런 거예요. 한계가 있고요. 구원을 은혜로 갚지 못하고 그런 일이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끝이 없습니다.
아멘.
구해주고 끝이 아니죠. 타락 이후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에서 타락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구약에서의 가장 큰 구원은 애굽에서의 출애굽 사건이 가장 큰 구원의 사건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땅에서 종노릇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10가지 재앙을 일으키시고 그들을 이제 밖으로 끄집어내시죠. 어마어마한 구원이죠.
아멘.
자, 그런데 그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들 구원해 줬으니까 니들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 안 하시잖아요. 안 하시고 그들을 이끌어내시고 홍해를 가르셔서 건너게 하시고 광야로 인도하셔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먹게 하시고 가나안 땅까지 인도를 하시고 지금까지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아멘.
구약에서의 구원, 출애굽이죠. 신약에서의 구원은 무엇인가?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이 바로 큰 구원, 가장 큰 구원이죠. 우리가 이걸 믿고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사건을 믿고, 우리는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사건이 일어났으면 우리에게 십자가 사건이 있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구원이죠. 자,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믿어라 하고 끝나고 그냥 흐트러 놓으신 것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인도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진리를 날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구원이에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끝까지 가지고 가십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제목의 구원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자, 우리 다 구원받았잖아요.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으셨죠?
아멘. 아멘.
그 구원 역사가 바로 영적 구원입니다. 영적인 구원. 죄에서 의의 자리로 옮겨주신 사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사건이 바로 영적 구원이에요.
아멘.
인간은 타락 이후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죄와 사망의 길에서 의와 생명의 길로 옮겨주셨습니다. 이것이 영적 구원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다른 구원이 있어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의 은총이 있습니다.
아멘.
삶의 은총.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으시잖아요.
아멘.
자, 삶의 은총의 가장 큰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죠?
아멘.
기도 응답 받으십니까? 안 받으십니까?
받습니다.
그게 삶의 은총의 증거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은총. 그것이 또 다른 하나님의 이 땅 가운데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아멘.
그래서 구원은 지금도 이 순간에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죠.
아멘.
네. 함께 하십니다.
아멘.
동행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와 구원의 역사 이후에 지금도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 동행을 조금 위치에 따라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실 때 어떤 모습으로 동행하시는가, 이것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뒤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뒤에 계신 하나님. 지난주에 제가 주일학교 아이들하고 게임을 했어요. 게임을 했는데 게임을 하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제가 이기죠. 그 어린 아이들이 저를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운으로 하는 게 주사위를 던져서 하는 게임이라도 그 애들이 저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애들을 놀렸어요. 니들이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로이하고 이든이 얼굴에는 이제 화가 올라오죠. 분한 거죠. 근데 로이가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 아빠 불러도 돼요? 이러는 거예요. 이 아빠 불러도 돼요? 이 말이 뭔가 하면요, 오늘 방금 말씀드린 뒤에 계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여러분 힘들 때 누구 찾습니까? 엄마 찾잖아요. 아빠 찾잖아요. 여러분 힘들 때 하나님 찾으십시오.
아멘.
하나님 뒤에 계시거든요.
아멘.
아이들이 왜 아빠를 부릅니까? 아빠는 이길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멘.
아멘.
그리고 저보다 더 크잖아요. 전 저보다 큰 사람 잘 못 보거든요. 다음 주에 아빠 불러도 돼. 애들이 이를 갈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를 이기려고. 다윗과 골리앗을 보십시오. 다윗과 골리앗. 현실적으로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누가 이깁니까? 골리앗이 100에 100번 다 이깁니다. 그런데 성경은 골리앗이 이긴 것이 아니고 다윗이 이겼습니다. 왜냐? 다윗은 뒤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돌을 던졌을 때 골리앗이 쓰러진 겁니다.
아멘.
여러분 앞에 있는 골리앗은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을 지금 위협하고 조롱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을 조롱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골리앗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방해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여리고성이에요. 그럼 무엇입니까? 여러분 뒤에 그런, 내 앞에는 골리앗이 있지만 여러분 믿는 자의 뒤에는 예수님이 계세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믿음과 객기를 구분하셔야 돼요. 무조건 아닙니다. 무조건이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에 아, 내 뒤에 하나님 계시니까 나는 무조건 질러도 되겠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오늘 이 설교 듣고 그렇지, 내 뒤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오늘 김 목사의 설교가 있으니까 나는 오늘 내가 고민하던 건 나는 드디어 지르겠다. 믿음으로 지르겠다. 그것이 나의 욕심이면 날아갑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지혜가 필요합니다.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를 하고 계속 계속해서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확신이 섰을 때 나아가는 겁니다. 믿음과 객기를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동행을 하시나 뒤에 계신 하나님. 아빠 부를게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빠 부를게요. 뒤에 계신 하나님. 든든하잖아요.
아멘.
아빠가 뒤에 있는데. 그러니까 로이하고 이른이가 다음 주에 아빠 부를게요.
어떨지 오늘 한번 어떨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바로 뒤에 계신 하나님. 두 번째가 옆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옆에 계신 하나님. 시편 121편 여러분들 다 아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신다. 기록되어 있죠. 우편에 계신다는 뭡니까? 옆에 계신다는 거죠. 왜 우편인가? 그 당시 이스라엘의 기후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햇빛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옆에 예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계셔서 그 햇빛을 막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늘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에 보시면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뜨러 나옵니다. 그 시간, 남들이 안 나오는 시간, 굉장히 괴로운 시간입니다. 그 정도로 남들이 물을 안 들어오는 시간에 들어올 정도로 그 시간은 굉장히 뜨거운 뜨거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오른편에 우편에 서서 내게 그늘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 옆에 계신 하나님이에요. 또 옆에서도 그냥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손잡아주고 계세요.
아멘.
손을 잡아주고 계십니다.
아멘.
아이들을 보면요, 이렇게 손을 잡고 가면 아이들이 시선이 앞만 보고 갑니까? 아니잖아요. 아이들의 시선은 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시죠? 이렇게나 이렇게. 평안이가 교회에 들어올 때 이렇게 와요. 오늘은 뭐 없나? 그렇게 한눈 팔다가 넘어지잖아요. 그렇게 넘어지면요, 우리의 손을 잡고 계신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 은혜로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아멘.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안 넘어지신 분 계세요? 신앙생활 하시면서? 나는 낙심 한 번 없었다. 나는 안 넘어졌다. 나는 한눈 판 적 없다. 그러신 분 계십니까? 없을 겁니다, 사실.
아멘.
그런데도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믿음에 나아가시는 거잖아요.
아멘.
내 의지입니까? 내 힘이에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손을 잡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한눈 팔아도 하나님께서 이쪽으로 끌어다 놓은 거고요. 넘어져도 이렇게 세우신 거고요.
아멘.
넘어질 때도 손을 잡아서 안 넘어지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옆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찬양 중에 항해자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주 나를 놓지 마소서라는 가사가 있는데 이 가사가 엄밀히 말하면 틀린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안 놓습니다.
아멘.
누가 놓냐? 내가 놓는 거예요. 내가 놓으려고 하는 거죠. 나의 죄성, 인간의 본성인 죄성이 하나님의 손을 놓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뿌리치는 손을 잡고 안 놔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은혜예요. 그것이 옆에 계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은총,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방법입니다.
아멘.
옆에 계신 하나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앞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앞에 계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하나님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성경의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입니다. 1차 전도 여행 당시에 복음을 전했던 지역을 돌다가 무시아라는 곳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보는 방향에서 무시아라는 지역에서 이렇게 비두니아로 방향을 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시아에서 성령이 막으심에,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으심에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자, 이 성령이 막으시는 방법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꿈으로 말씀하셨든지 아니면 상황이 그렇게 됐든지 그것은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무시아에서 이쪽 방향으로, 그래서 드로아라는 곳을 통해서 마게도냐로 간 다음에 데살로니가, 베레아, 그리고 고린도, 아가야 지역까지 이렇게 2차 전도 여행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그 여행을 비두니아로 가게 아니하시고 왜 이쪽 드로아 쪽을 가게 하시는가 하면 드로아에서 누구를 만났냐? 누가를 만납니다. 그 누가를 통해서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는 거고 사도행전을 읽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게도냐에서 빌립보 교회를 세웁니다. 바울이. 그 빌립보 교회가 어떤 교회냐? 사도 바울의 가장 큰 연보, 후원 교회가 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세 안식일 동안 복음을 전했을 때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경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지역에 가서, 고린도에 가서 누구를 만나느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납니다. 바울의 가장 큰 동역자 두 명이죠. 성경에 기록될 정도로. 하나님은 다 예비를 하신 거예요.
아멘.
앞에 계신 하나님 먼저 가셔서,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드로아에서 누가를 준비하시고 마게도냐 지역에서 빌립보 교회를 세워주시고 고린도 지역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동역자를 세워주신 것이죠. 앞에 가신 하나님입니다. 앞에 계신 하나님, 예비하신 하나님. 자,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경험하셨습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앞에 계셨기 때문에 그 일이 발생한 겁니다. 우리 교회 이사하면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까?
아멘.
아직도 생생합니다. 세상에 싱크대 전문업자가 있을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전기업자가 있고요.
다 예비하셨잖아요.
아멘.
앞서가시는 하나님입니다. 네. 구원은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뒤에 계시고 옆에 계시고 앞서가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눈에는, 인간적인 눈에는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부족하고 고난, 힘든 것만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응답된 기도가 훨씬 많다는 것.
아멘.
내 방법대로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기도가 응답된 것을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경험을 하셨습니까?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요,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겁니다. 폭포수로 내서 바로 젖는 것이 아니고 가랑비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옷이 젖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그런 사소한 응답, 귀한 응답이죠. 사소하지만 작지만 굉장히 귀한 응답입니다.
아멘.
그런 사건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마음이 성령 하나님께로 젖어드는 역사가 바로 성령 하나님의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역사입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골리앗이 있고 내가 넘어졌고 앞이 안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늘 내 뒤에 계시고 내 옆에서 손잡아 주시고 내 앞에 가서 나보다 앞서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 여러분, 성령 하나님의 내리시는 비에 가랑비에 옷이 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구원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동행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에 계신 하나님, 옆에서 손잡아주고 계신 하나님, 앞서서 예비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440장 찬양 드리면서 전체 예물을 봉헌하겠습니다.
저
교회 수액 드리겠습니다.
교회 일정으로는 오늘 3부 예배는 헌신 예배로 드려집니다. 강사 목사님은 임종기 목사님이십니다. 연합 예배는 순지교에서 26년 1월 18일 오후 2시에 있겠습니다. 많이 참석 바랍니다. 행복 콘서트가 2026년 1월 23일 금요일 오후 여기 본당에서 있습니다. 세례교인 헌금은 1월 18일 날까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과 지교회를 위해서 하루 3번씩 기도해 주십시오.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영육간에 연약한 성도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 기도합시다.
아멘.
캄보디아 땅과 새능력교회와 김계수 김학현 선교사, AGM 파송 김태원 선교사와 협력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캄보디아 타케오 할렐루야 교회 건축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오늘 이하랑 첫 생일을 기원하며 떡을 준비하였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아멘.
아멘.
교회를 위한 건축헌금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좌번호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요. 선교지 차량 헌금에 관심을 가지고 기도함을 주며 협력해 주십시오.
아멘.
사랑의 만찬 봉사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아멘.
이것도 주보를 참조해 주십시오. 목사님 기도와 축도와 인도자 찬양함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순지교회 연합예배 인원을 좀 파악을 해주시고 각 기관장, 남성교회 회장님과 여성교회 회장님 그리고 청년부 회장님은 파악하셔서 저에게 오늘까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드리는 손길 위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삶의 은총을 통하여서 은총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더욱 부어주시고 더더욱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데 필요한 하나님 그런 은혜를 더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진로와 생업 위에, 그리고 타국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위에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내 삶의 인도자 생명이 되신 분, 그 이름만 내 삶의 빛이 되시니 세상 그 무엇도 이길 수 없네. 그 이름만 예수만 따르렵니다. 내 삶의 인도자 생명이 되신 분, 그 이름만 내 삶의 빛이 되시니 세상 그 무엇도 이길 수 없네. 그 이름만 예수만 따르렵니다.
주여 함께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